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말씀드렸던 롯데건설 유동성 그 자꾸 말이 나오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쭉 한번 어, 예전에도 뭐 작년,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롯데건설 좀 위험할 때 제가 한번 올렸는데 오늘 또 정리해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좀 늦었습니다. 저번 주에 한다 그랬는데 좀 늦, 좀 이해해 주시고 아, 여하튼 뭐 다시 한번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은 일 퍼센트대 조달금리 오 퍼센트. 이거 참 문제 있죠. 여러분 생각하시기에도 문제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볼게요, 여러분. 롯데가 자꾸 말이 나오는데 보시면 좀 이해되실 겁니다. 음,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에 이미 롯데케미칼, 이게 이제 한국에서 제일 뭐 롯데 어떤 그 한국 회사로서 큰데, 이게 이제 석유 사업이 이천이십이 년에 문제가 있으면서 그 금리를 막 올리면서 석유 가격이 이제 문제가 생기면서 롯데케미칼이 이제 석유 업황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않다 보니까 자꾸 문제가 생겼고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속 적자예요. 적자인데, 적자인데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이미 한 이, 삼 년 동안 계속 적자였는데 이 십일 개 상장사들의 어떤 여기 보시면 핵심은 요겁니다. 음, 유동자산은 이십팔 조인데 유동부채가 삼십사 조 삼천삼백오십칠억. 그러니까 유동자산과 유동부채는 뭐냐면 그 일 년 안에 이제 반기 기준인데 일 년 안에 갚아야 될 단기 부채를 이제 유동부채라고 해요. 일 년 안에 자산화되는 거를 이제 유동자산이라고 하고, 그럼 돈이 모자르잖아요. 채무는 증가하고 현금은 자산하는 게 자산이 현금 자산이 감소하는 현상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계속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경영진이 이때부터 고강도 비상운영체제를 했죠. 이천이십 년부터 시행을 했는데도 이렇게 개선되지가 잘 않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롯데월드 뭐 타워 시, 그 시그니처 타워 그 뭐 담보를 맡기니 막 이런 얘기 나왔었잖아요. 실제로 나왔었고 뭐 그런 좀 시끄러운 소리가 있었는데 그 안에 이제 롯데 계열사들이 꽤 있었는데요. 월드타워에. 근데 지금 다른 데로 좀 많이 이사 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오 년에도 나왔고 임대료 절감 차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고강도 비상경영인 건 맞죠. 이런 와중에 이제 롯데건설도 이제 상황이 악화되죠. 왜냐하면 롯데케미칼이 대주주인데 롯데건설이 좀 힘을 못 쓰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근데 피에프 문제가 터진 거예요. 우발채무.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가-, 겹치게 됐습니다. 롯데그룹이.
그리고 이천이 롯데건설은 이제 레고랜드발 사태부터 출발했죠. 레고랜드가 터지고 나니까 거기다 좀 있으니까 이제 미국 금리 인상하고 뭐 이게 겹친 거예요. 같이 이게 연이어서. 그러면서 이제 적자가 계속 이어졌고, 피에프 이제 부동산 시장이 잠시 주춤하니까 피에프 보증 규모가 갑자기 늘어납니다. 사업이 진행이 안 되고. 그리고 이천이십 년 말에 삼조 육천억이었던 게 이천이십이 년 말에 육조 팔천억. 갑자기 이렇게 우발채무가 늘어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방송도 한번 올렸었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사 년도 유동성이 이제 우려가 되니까 계열사에서 이제 일조 이천억을 수요를 받습니다. 유상증자도 하고 차입도 해서. 메리츠 금융그룹에 또 일조 사천억 규모의 피에프 펀드를 또 만들었어요. 만들어가지고 단기 자금을 일단 회수했습니다. 이때 막 말이 나올 때, 이때, 이때 이제 뭐 일 차 조금 뭐 유동성 문제에 대한 것들이 이제 불거질 때인데 이걸 잘 넘겼어요, 일단은. 그리고 이제 또 가다가 갑자기 부채 비율이 좀 가라앉는 것 같다가 다시 또 이백 퍼센트 나오면서 또 시중에서 또 롯데는 이제 지방에 이제 현장이 많다 보니까 조금 애로사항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이 겹치면서 결국은 이 프로젝트 샬로 펀드라고 해가지고 이런 걸 또 이제 구성을 합니다. 피에프 차환 펀드를 또 이조 삼천억 또 땡깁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차환이잖아요. 빚으로 내서 다시 빚을 갚는 거잖아요. 그러면 조건이 조금 좋지는 않겠죠. 그 롯데건설 이게 보시면 부채 비율이 이천이십이 년 말 이백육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그때 막 말씀드린 이제 그 샤-, 샬로 펀드 이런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한 이백팔십, 백구십까지 내려갔다가 또 다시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이백십사까지 갔다가 또 이백 왔다 뭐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백이면 건전성이 좀 리스크가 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아니나 다를까 이천이십사 년에 말씀드린 대로 육조짜리 롯데월드타워 뭐 담보로 맡기니 막 얘기가 많이 나왔고, 그 이천이십오 년 이월 롯데 잠원동 본사 매각을 했습니다. 올해, 아, 작년 이월에 하면서 오천억하고 다른 거 합하면 일조 원대 유동성을 확보하면서 좀 낮았어요. 그리고 동시에 이 그림 보시면 롯데 칠성 매각설, 그 칠성 사이다 부지 있잖아요. 서초동에. 예, 보시면 이렇게 리스트가 이렇게 돕니다. 에스엔에스하고 막 이런데 보시면 롯데건설 이렇게 돼 있고, 요번에 이제 최근에 이 남양주시 퇴계원 부지가 팔렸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사드 부지 갖고 대, 대체해서 받는 이 부지인데, 이것도 이제 유동성을 확보하느라고 했고, 롯데 칠성 부지 여기 사조 오천억 정도, 그리고 롯데건설 본사 이것도 어 제가 알기로 오천억이니까 일조, 일조 안 되게, 아, 매각. 여기 보시면 롯데그룹 부동산 매각 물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list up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유동성 확보하려고 현금 자산 확보하려고 롯데가 준비라, 준비하고 움직인다 하는데 롯데에서는 일단 부인을 했습니다. 이게 에스엔에스에서 도는데, 그러나 결론적으로 보면 실제 맞다, 맞았다는 얘기죠. 결국 이거 팔았고 이거 팔았고 서초동 요거는 이제 개발하려고 합니다. 서울시하고 얘기해가지고. 근데 정 안 될 때는 매각해서 긴급할 땐 어, 자금 유동성을 확보할 수도 있겠죠. 뭐 그런 방안인데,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자꾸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롯데가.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 롯데 마트들 다 팔잖아요. 이렇게 매각 대상에. 물론 이게 진짜 서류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일단 시중 에스엔에스상에 많이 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기업 평가 그 한신평가인데요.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에 이백육십사 퍼센트 이렇게 올라갔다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좀 차 펀드하고 좀 차입 돌리고 유상증자하고 차입하면서 조금 낮았어요. 이렇게 많이 낮았는데 다시 올라옵니다. 이백십칠 퍼센트, 이백십사 퍼센트 나아지질 않아요. 차입금 의존도를 좀 줄였는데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어 작년 십이월, 십이월하고 십이월 이십구일 알고 있고 또 올해 일월 이십구일 날 이제 칠천억의 신종자본증권을 또 바-, 발행하기로 했어요. 이건 뭐냐면 많이 들어보셨죠? 신종자본증권. 음, 뭐 반영구채라고 하는 만기 없다고 하지만 삼십 년짜리로 하고 콜옵션하고 뭐 step-up 어떤 옵션들을 써가지고 이제 약정을 하는 건데, 빌리긴 빌리는데 갚는 기간이 길다 보니까 이거를 뭐 자본 계정으로 두는 거예요. 이게 빚인데 사실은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걸 자본으로 하니까 부채 비율이 낮아지는 착각을 일으키죠. 근데 이게 이제 구월 상황이고, 이거를 이 칠천억을 발행해가지고 부채 비율을 한 백팔십 퍼센트로 낮추겠다고 하는 게 이제 롯데 입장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말이 나오는 겁니다. 아니, 돈을 어디서 못 구해서 신종 자본증권을 해? 이거 만약에 좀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달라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십이월 이십구일 날 이미 삼천오백억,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에 삼천오백억. 이 더 벨뷰라는 이제 그 유튜브에서 조 자료를 잘 정리하셨는데, 여기 보시면 뭐 신종자본증권 발행 step-up 옵션이에요. 이거 뭐냐면 이제 삼 년짜리로 했는데 지금 이제 오 점 팔 퍼센트예요. 근데 삼 년 이후에는 만약에 이게 콜옵션이 안 되면 갚질 못하면 이 점 오 퍼센트가 가산됩니다. 일 년 만에. 그럼 몇 프로짜리예요? 아이고, 칠 퍼센트, 팔 퍼센트. 그러면 영업이익률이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 일 퍼센트라고 그랬잖아요. 일 퍼센트인데 이자를 갖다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내면 이게, 이게 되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말이 나오는 겁니다, 롯데가. 그래서 롯데가 분명한 것은 여러 업황에서 롯데 쇼핑도 그렇고 롯데케미칼도 그렇고 관계 업종들이 좀 그렇게 수익성이 좀 좋지 않은 양상을 보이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작년에 왜 신용등급도 내려왔잖아요. 이런 부분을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뭐 아니 땡 굴뚝 연기가 날까요? 물론 이제 일본 롯데가 있고 한국 롯데가 있는데, 뭐 원 롯데라고 뭐 신동빈은 예전에 얘기했지만 회장은 그러니까 일본 롯데 원래 일본 자본이라고 했었고 일본 롯데가 로, 그 롯데호텔하고 롯데물산이 일본 어떤 계열사인데 사실은 거기서 이제 요번에 좀 들어올라 그런 것 같아요. 아, 그 접고 롯데건설 신종자본증권 발행 조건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발행일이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삼 년이에요. 어, 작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 발표를 했어요. 이걸 발행했어요. 삼천오백억을. 기간에 대해서는 고정금리 오 점 팔 퍼센트. 어마어마하죠. 최초 재설정일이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구 년. 여기까지는 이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가요. 삼 년 안에 안 갚으면. 이게 뭐냐면 신용자본증권은 아시지만 여러분 주식 지분과 채권의 기능을 동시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융계통 사람들이 이거 부채로 부채로 돌려막기를 갖다가 자본화 시켜가지고 이게 사실 나중에 잠재 리스크가 좀 터질 수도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빚을 내서 뭐 옆집한테 돈을 빌렸는데 또 빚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빚이 아니라고 쳐주는 거예요. 이게 이제 금융권 기득권들의 어떤 뭐 술수인데 별로 이거 좀 탐탁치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채는 부채지 않습니까? 부채가 아닌데 왜 이자를 냅니까? 그죠? 부채죠, 사실은. 이 차 재설정이 언젠가 좀 터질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신종자본증권. 이 차 재설정일인 이때부터는 또 삼 퍼센트 가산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늘어나니까 육 차는 또 오 퍼센트 가산. 그러니까 이 최대주주가 변경되면 또 이 퍼센트, 거의 뭐 사채업자 수준이죠. 근데 이거를 지금 하는 거를 아까 그림 보시는 것처럼 호텔 롯데하고 롯데물산이 자금 보충 약정이라는 걸 맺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신용자본을 써서 이 회사에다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 주식 채권 동시된 조건을 주면서 자본을 받았어요. 빚이에요. 오 점 팔 퍼센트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차라리 아니 오 점 팔 퍼센트 뭐 상태가 어떻길래 오 점 팔 퍼센트 이거 뒤로 돈 빼는 게 아닌가, 한국 롯데를 망가뜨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사실 들어요. 저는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래서 롯데 건설의 자본총액은 그러면 그걸 하고 나면 이조 팔천억에서 칠천억이 되니까 삼조 오천억으로 확대된다. 그러면 연결 재무제표상 부채 비율이 어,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이백십사 퍼센트에서 백칠십 퍼센트대로 개선될 거라고 이제 막 발표합니다. 롯데 측에서, 건설에서. 그러니까 말씀 올린 대로 이게 눈 가리고 아웅이죠. 그러면서 자꾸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정부도 고민인 게 이런 거죠. 이런 대마불사가 아니라 좀 상태가 안 좋은데 계속 지금 부채는 늘어나고 현금 자산은 감소하는 현상을 보이니, 물론 이제 부동산을 빨리빨리 처분하면서 긴급하게 하면 되는데 벌써 삼 년째잖아요. 나아질 기미가 없으니까 이런 부분이 결국은 구조개저, 구조 조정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롯데 자체에서도 피에프 현장들을 잘 이제 정리해야 되지 않나, 과감하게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잠재된 빚이 이걸 자본화시키는 이 금융제도의 문제가 일종의 산소호흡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이런 부분이 결국은 뭐 최근에 어느 시장에서 뭐 가락시장인가요? 몇, 몇, 몇십 년 동안, 십 년, 이십 년 동안 하던 개주가 돈 들고 도망갔다는 사건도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일이 돈이 터지, 돈이 문제가 되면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부채 비율이 계속 이렇게 됐다는 거는 자꾸 이자가 이자를 낳고 이러니까 완전하게 구조조정을, 구조개혁을 하지 않는 한은 당분간은 좀 유지되지 않을까. 롯데의 얘기는, 롯데건설에 대한 얘기는 완벽하게 나아지려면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그 롯데건설이 뭐 또 자신 있게 이렇게 최근에 음, 십이월 이십칠일 날이에요. 에, 미아 사 구역의 재건축 수주 뭐 이렇게 보도들이 떴습니다. 이슈가 된 이유 이래가지고. 왜냐면 수주 물량이 매출액이잖아요. 이 매출액을 이제 잡는 거. 그러면서 뭐 이렇게 좋게 진다 하면서 이게 한 오천억짜리예요. 이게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여러분, 이게 천 세대인데 공사비가 한 사천칠백억인가 오천억밖에 안 돼요. 그러면 무슨 말씀하시는지 이해될 거예요. 한 집단 사억 사천오백억인가 그런데요. 사억 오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공유 면적 다 합해가지고 이 커뮤니티 이런 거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최신식으로. 근데 그런데 오억이란 말이에요. 분양가는 얼마일지 모르겠지만 이 건축비는 많이 올랐다고 하지만 예전에도 한 사, 삼억 오천, 사억대 됐기 때문에 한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런데 집값이 이렇게 많이 뛴 건 뭐예요? 정부가 자꾸 이상하게 정, 부동산 정책을 핀 바람에 이렇게 거품이 생겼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번 정부가 좌고우면하고 자꾸 이상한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안 좋습니다. 신념과 철학을 가진 정부라면 해야죠. 제대로. 분양가 낮추고, 그렇죠? 엘에이치 직접 시행한다고 그렇게 떠들었으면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대통령님? 그 지시를 좀 꼭 해주기 바랍니다. 안 하고서 지금 부동산 쪽에 수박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잘 좀 우리 장관님하고 대통령께서 좀 잘 리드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롯데건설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롯데건설에 대해서는 이렇게 계속 이제 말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태영건설도 마무리가 안 됐잖아요. 태영건설 조용하잖아요. 한 해가 넘어가고 두 해가 되는데 태영건설 관계되는 에스비에스하고 주가가 뭐 별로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 태영건설에 대한 것도 이복현 원장 때 마무리가 잘 안 된 것 같은데 그분에 대한 육 개월 됐으니까 그 부분을 피에프에 대한 어떤 구조개혁이나 구조조정에 대해서도 정부가 정리해서 발표해야죠. 그걸 왜 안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무슨, 무슨, 근데 이제 김윤덕 장관이 또 쓸데없는 소리 하더라고요. 뭐 건설업이 살아야 뭐 멋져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좀 내가 좀 띵했습니다. 지금 뭐 어떤 뜻으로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여간 롯데건설은 음, 자고 노력을 거치고 일본에 있는 자본들이 들어오면 크게 문제없이 넘어갈 수 있지만 현재 자체에서 계속 사업성이 없다고 생각하면 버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데 이미 일본 롯데가 영향력을 좀 발휘하게 되면 뭐 큰 일은 없을 것 같은데 그 대신에 이제 일본 자본이 한국 산업을 먹는 꼴이 되니까 좀 마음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 이자 또 나가는 거 보셨잖아요. 그죠? 오 점 팔 퍼센트, 칠 퍼센트짜리. 이 부분이 조금 석연치 않은 부분은 있지만 여하튼 롯데건설이 쉽지 않겠다. 당분간 부채를 좀 빨리 갚는 게. 그래서 부채 비율 한 백 퍼센트만 돼도 되는데 지금은 여러 가지 뭐 롯데 칠성 부지를 매각하려고 그거 사 조 되거든요. 그걸 통해 가지고 롯데케미칼하고 통해 가지고 그룹에서 자본 융통을 어떻게 잘하면 되는데 요번에 묘한 모습들이 보여가지고 롯데케미칼이 이 자본 지원에 뭐 안 들어오고 이런 모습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롯데 자체 내에서 여러 가지 고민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켜보도록 하고 여하튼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나지 않는다. 이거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소식이 있으면 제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